문제제제 <laughs> 공격! 버블버블 씽씽! 저 애들이 절대 양치질을 못하게 만들어라!
아, 로보콩을 불러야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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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로보콩! 아, 로보콩!
<laughs> 저 깡통 로봇을 충치균으로 녹여버려!
저게 우리 입안에 있는 충치균이니? 내가 왜 양치질을 안 했을까?
<laughs> 오늘이야말로 싱싱마을을 차지할 수 있겠군. 아주 커다란 슈퍼버블을 만들어서 저 깡통 로봇까지 가둬버려라!
아, 우리를 가두려고 해.
응? <laughs> 로보콩도 별 수 없지. <laughs>
얼음만 있으면 껌은 쉽게 떼어낼 수 있는데.
얼음? 아, 왜 둘이 손엔 껌이 안 묻었지?
얼음을 만지다 왔더니 손이 차가워서 그런가 봐.
아, 그래! 냉기는 얼음처럼 차가우니까 껌이 딱딱해질 거야. 아, 로보콩! 로보콩이 큰일이네. 아, 아, 그래, 저 완두콩을 주면 되겠다.
코코몽, 힘내! 조금만 더! 어, 힘내!
어? 로보콩이 안 보이는데?
어?
입까지 막혀버리면 안 되는데.
코코몽, 내가 도와줄게. 내가 밀어줄 테니까 완두콩을 잡아.
야, 코코몽 힘내! 아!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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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코몽이 버블버블 씽씽을 막고 있어.
잡았다! 아하! 잘 로보콩! 로보콩! 냉기를 쏴서 껌이 딱딱해지게 만들어야 해!
와, 멋져 로보콩!
응? 아니, 어떡해! 이, 다시 공격이다! 빨리 충치균 버블을 만들어!
로보콩, 양치손 합체! 로보콩, 세균킹에게 양치질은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
으아! 에이, 두고 보자, 코코몽! 다음엔 가만두지 않겠다!
어딜 도망가? 로보콩!
와!